안녕하십니까. 서핑의 계절이 왔습니다. 서핑할 때 중요한 거는 준비운동, 파도, 날씨, 음, 그리고 뭐 기분도 좋아야 되겠죠. 그런데 시력이 좋지 않을 경우에는 이런 일반 안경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충격을 받았을 때 또는 이제 패들링을 하다가 파도에 엎질러져서 뒤집혔을 때 또는 이제 상대방하고 그럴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은 부딪히고 넘어졌을 때 어 이제 충격을 쉽게 완화해 주거나 이탈 또는 분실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. 그렇다면 서핑용 안경이 필요하다는 얘기겠죠. 서핑용 고글로 사용되고 있는 이 제품은 어 실제 이렇게 밴드형으로 되어 있으면서 측면 또는 이제 정면에서 충격 완화될 수 있도록 어 그리고 어 김서림 방지를 할 수 있도록 어 홀이 나와 있고요. 안경 렌즈에도 자외선 차단 백 퍼센트, 그리고 이물질 먼지가 있어도 쉽게 잘 닦일 수 있는 초발수 코팅이 되어 있어요. 배를 보여드리려고 한 건 아닌데 자꾸 배가 보입니다. 죄송합니다. 이제 패들링 하게 될 때도 예, 정면을 향해서 이제 앞으로 나가게 될 때도 또는 옆에서 충격을 받거나 파도에 맞더라도 때는 또는 보드와 함께 뒤집힌다 하더라도 이탈감이 거의 없도록 밀착이 가능하고 어, 옆부분 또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더라도 너무 밀착되게 되면은 이제 김이 발생할 수 있어요. 이럴 때도 쉽게 김서림이 방출될 수 있도록 또는 열기가 배출되고 물기가 옆에 위아래로 다 배출될 수 있도록 빠른 배출이 맑은 시야를 잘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어, 밴드형으로 실리콘 패드가 있는 충격 완화될 수 있는 어, 서핑 고글 준비를 해보시죠. 만약에 눈부심이 심한 경우에는 색상을 넣어서 선글라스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. 렌즈 자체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자외선 차단 백 퍼센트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서핑, 어, 즐겁고 재미나지만 안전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죠. 서핑, 듣기만 해도 기분 좋은 단어 아닌가요? 아.